아, 진짜, 어? 이십 년만 늦게 태어났으면 좋았을 텐데. 요즘 애들은 기본적으로 인터넷 접하고, 어? 스마트폰에 무슨 유튜브에 막, 어? 다 접할 거 아니에요, 어렸을 때.
저, 접하면 무엇이 좋죠?
부럽다. 좋지, 옛날이랑 다르게, 어? 옛날에 모뎀 전화기 찡찡찡 하는 거 그거, 어? 으, 나 어렸을 때
나는 그, 나는 그 나이 때 뭐 게임 못했어. 컴퓨터도 못했어. 아예.
컴, 컴퓨터가, 컴퓨터 손도 못 댔겠지.
어.
아니, 보기도 힘들었지. 정확히 말하자면.
집에 있긴 있는데 되지를 못하게 하지.
있었어요?
있죠, 당연히.
잘 살았네.
잘 살았다고 해야 되나?
있는 적 얼마 없었는데.
근데 초등학생 때 있었던 거지 뭐. 초등학생 때.
무슨 삼사백만 원씩 했는데.
뭐 싼 거였겠죠.
삼팔육, 삼팔육, 사팔육 시절. 구십 년도에.
어차피 어차피 게임도 못 게임도 못 돌려봐서 몰라.
구십 년도 초반?
게임은커녕 뭐 만지지도 못하겠는데 제대로 안 쓰지만.
그럴마, 그럴만하지. 비싼데.
그쵸?
지금 돈으로 천만 원 돈 했어.
근데 딱히 어른들도 쓰 쓰진 않았다.
폰이요? 폰이 없었어요.
쓰진 않았다는 거.
핸드폰이 없었어요, 그때. 폴더폰도 없었습니다, 그때. 네, 삐삐였어요, 삐삐. 저 어렸을 땐 삐삐 있었습니다, 삐삐. 그러니까 부럽다는 거야. 너무 부럽다. 천구백구십칠 년도면 국민학생 때네, 국민학생.
닉네임에 티비 만들어 놓는다고요? 뭐야 그게?
초등학생도 아니야. 국민학생이야, 씨.
나는 그래도 초등학생이었는데.
뻥친다, 또.
뭐 뻥이에요 뻥은. 난 진짜로 들어갈 때 초등학교였는데.
어, 그런가? 아닐 텐데.
아니 이게 뭐가 아니에요. 제가 초등학교로 알았는데.
허, 내가 몇 학년 때 바뀌었지? 기억이 안 나네, 그것까지.
아, 김영삼 때 바뀐 거였나? 제가 그때 어렸을 때라.
님, 님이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바뀌었다고요?
그렇군요.
님이랑 그럼 나이 차이가 나랑 어마어마한 차이는 나는 건데?
아, 뭔 소리요? 아니, 김영삼 정부 때 국민학교에서 초등학교로 바, 무슨 초등학교 육 학년 때 바뀌어.
아, 그때?
저학년 때 바뀌었어요, 저학년 때 저도. 그러니까 기억을 잘 못하죠.